생각보다 신규나 복귀 유저분들이 너무 오래된 영상들이 많아가지고 개정된 그런 팁이라든지 노하우를 조금 확인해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적어도 알아두면은 괜찮은 그런 팁들 중 하나인 항해속도 관련된 이야기를 잠깐 정리해보는 시간 좀 가지려고 해요. 그렇죠. 이제 2022년 기준으로 해가지고 항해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가, 네, 그거를 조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근에 대항해시대 핫 크리에이터로 선정돼 강카스톨을 합니다. <laughs> 아, 이건 농담이고요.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대항해시대 온라인으로 팁을 찾아보려고 하니까 너무 오래된 영상들이 많고 그렇다고 글을 찾아보기엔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가지고 이 영상을 통해서 2022년 기준으로 항해속도 세팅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모든 것들이 돈 많으신 분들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라는 거, 가성비를 고려 안 하고 맞췄을 때 효과가 좋은 것들 위주로 먼저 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때는 가성비까지 고려해가지고 우선순위를 어떻게 둬야 될지 제가 그렇게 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첫 번째 소개해드린 거는 가성비를 고려하지 않고 오로지 성능, 만족감, 이제 그걸 기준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첫 번째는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대항해시대 온라인 처음 시작하셨다면은 이제 무조건 이거를 먼저 구하셔야 돼요. 바로 풍신의 강화 펜던트 또는 풍신의 보석이라는 아이템입니다. 이 아이템은 이제 최근에 한국 서버에서 어떤 미연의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항해 속도를 30일 동안 무려 50% 올려준 아이템이 있는데, 그 아이템이 엄청나게 지금 풀린 상황입니다. 요즘 얼마 하죠? 풍신의 보석? 야, 7억이면은 해자네. 예. 떠나가는 그런 유저분들의 마음을 잡기 위해서 우리 운영진분들이 급하게 뿌린 아이템 중 하나가 이 풍신의 보석이라는 아이템인데, 그 인게임 기준으로는 엄청나게 비싼 아이템이에요. 이게 얼마냐 보시면은 무려 21,000원. 인게임에서 이거를 구매하려면은 21,000원을 주고 구매를 했었어야 돼요. 근데 이 아이템을 무려 5일이라는 시간 동안 한 캐릭터당 한 개씩, 한 계정당 한 개씩 아닙니다. 접속만 하면은 주는 이벤트를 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풍신이 엄청나게 많이 풀리게 됐고, 21,000원의 가치를 가진 이 아이템이 지금은 우리 인게임에서 헬레네랑 포라이 서버 기준으로 고작 7억, 네, 7억밖에 안 하는 그런 아이템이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방송 보신 시청자분들은 만약에 내가 대항해시대 온라인 복귀했다, 근데 나는 돈이 많아, 돈 넘쳐나지 않더라도 나는 뭐 이 게임에 10,000원 정도는 지를 의향이 있어, 그러신 분들은 그 10,000원을 제가 저번에 알려드렸던 뭐 함재기라든지 선장의 비전서라든지 이제 그런 아이템을 이제 뭐 인게임에서 구입하셔가지고 다른 유저분들에게 파시면은 작으면은 7억, 뭐 많으면은 150억까지 구하실 수 있으니까 이제 그 돈 구하셔가지고 지금 시중에 풀려있는 아이템인 이 풍신의 보석을 게임에서 구입하는 게 아니라 유저한테 구입하세요. 이거 사시면 안 됩니다. 유저가 7억에 파는 아이템이에요. 자, 이제 또 다음도 말씀드려야겠죠.
두 번째는 뭐냐? 바로 계산판입니다. 개량 산나무판이라고 제가 지금 한국 서버에서는 그 아이템이 없어가지고 보여드리지 못하는데 장갑 수치를 무려 20 올려준 아이템이 있어요. 대항해시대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한 시스템이 있는데 이 장갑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 선박의 가속도, 치고 나가는 그 가속도 올라갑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고인물이신 유저분들은 이 장갑이라는 아이템을 딱 달았을 때 무조건 장갑이 풀 강화된 그 장갑을 끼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 장갑이 바로 계산판인 아이템입니다. 네, 근데 상점에서 파는 계산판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상점에서 파는 계산판 같은 경우에는 장갑을 2밖에 안 올려주지만 이제 여기 뭐 자료 화면에 나와 있는 계산판 같은 경우에는 장갑을 무려 20까지 올려놓은 그 아이템이에요. 어쨌든 그 아이템을 이제 총 3개, 대항해시대 온라인 배들 같은 경우에는 장갑 무조건 3개 달 수 있거든. 3개. 네, 그 3개 달 수 있으니까 계산판을 3개 정도 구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건 좀 비싸요. 요즘 계산판 얼마나 해요? 아, 그래도 여러분 지금 제가 이제 우선순위를 말씀드린 거는 이제 뭐 돈 많으신 분들 기준이니까 저렇게 비싸도 계산판 같은 경우에는 구할 만한 그런 아이템이니까요. 다음으로 이제 또 뭘 구해야 되냐? 바로 해수의 부츠란 아이템입니다. 이 해수의 부츠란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항해 속도를 올려주는 아이템인데, 풍신 같은 경우에는 항해 속도를 무려 50% 올려주잖아요. 근데 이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끼기만 하면은 항해 속도를 이제 1랭크당 2% 올려줍니다. 뭐 예를 들면은 지금 제가 끼고 있는 그 캔디케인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템도 마찬가지로 항해 속도를 올려주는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끼기만 하면은 항해 속도가 무려 이제 3랭크니까 6% 올라가는 거죠. 해수의 부츠 말고 베이그란트를 입어야 되는 거 아닌가 하셨는데, 사실 베이그란트 웨어를 구하실 수 있으면은 베이그란트 웨어를 입으시는 게 좋죠. 여러분들이 돈 많으시면은 베이그란트 웨어라는 그런 아이템도 괜찮습니다. 베이그란트 웨어라고 지금 대항해시대 온라인에서 항해속도 상승이 가장 높게 되면서도 장비에 달려있는 boosting 자체가 항해 기술이 플러스 2로 달려있어가지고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 중 하나거든요. 그 아이템이 좀 비싸긴 해도 써두면은 아주 두고두고 쓰니까 그 아이템 추천드립니다. 맞아요. 제가 해수의 부츠를 왜 말씀드렸냐면은 해수의 부츠가 가성비가 상당히 좋죠. 원래는 20억 정도 했었었는데 지금은 뭐 한 10억? 그 정도 할걸요? 아, 해수의 부츠 25억 한다고요? 아, 그래요? <laughs> 다시 올라갔어? 아니 예전에 트레져박스로 풀렸을 때는 뭐 10억 정도 하더니만 올라갔나 보네. 하긴 그 해수의 부츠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수요가 있으니까 일단은 3순위로는 베이그란트 웨어 항해속도를 올렸던 아이템 구하세요. 돛이랑 개량대 스팽커예요. 근데 이거는 너무 구하기 쉬워가지고 개량대 스팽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국 서버 기준, 헬프서 기준으로는 거의 뭐 1억도 안 되게 5천만 돈까지 파시는 분도 계신다고 하니까 뭐 심지어 무료로 나눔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쨌든 이것도 많이 풀리는 아이템이니까 이거를 무조건 구하시고요. 그리고 돛 같은 경우에는 강화 풀 리그세일이라고 한국 서버에서는 개당 한 5억? 아무튼 5억 정도 할 거예요. 일단은 이런 아이템인데 이 돛 말고도 훨씬 더 좋은 돛들이 있긴 하겠지만 그 돛들은 좀 구하기가 쉽지 않으실 테니까 일단은 이걸 좀 기준으로 좀 한번 구해보세요. 돈 많으신 분들 기준으로는 풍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계산판, 세 번째는 베이그란트 웨어, 네 번째로는 개량대 스팽커라든지 강화도 같은 그런 보조도, 그리고 특수 장비들, 이 네 가지 정도만 챙겨주시면은 이제 뉴비나 복귀 유저분들 기준으로는 이미 완벽하신 겁니다. 그 외 나머지는 뭐 사실 돈으로 해결한 게 아니라 대학이라든지 이런저런 걸로 해결하는 건데, 그건 나중에 또 한번 기회가 되면 좀 다뤄보도록 하고요. 돈 많으신 분들 기준으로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이번에는 또 돈이 좀 부족하신 분들, 가성비 추구하시는 분 입장에서 좀 말씀드릴게요. 가성비를 추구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통신은 이 악물고 구하시는 게 좋아요. 통신이 너무 싸. 너무 저렴하기 때문에 이거를 1순위로 구하시는 게 좋긴 좋은데, 근데 이 7억도 비싸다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으니까 이 소비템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쓰면은 사라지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거 좀 부담스러우신 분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좀 말씀드리자면은 먼저 이것도 구하세요. 네, 돛. 이 돛부터 구하세요. 왜냐면 이 돛 같은 경우에는 강화돛 말고 이 아래 단계 돛이 있어요. 이거 개량 풀 리그 세일이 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에 봤던 기억으로는 한 개량 2천만 도까지인가? 네, 그 정도 팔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아이템을 구하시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습니다. 계산판 전에는 통신, 그리고 해수의 부출, 그리고 돛, 이 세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구하기 쉽거나 여러분들의 예산 상황에 잘 맞춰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방송이요? 이제 끝날 것 같은데?